진료 원활 윤 발언에 응급실 홀로 지키는 의사. 2시간만 와보라. 남궁희 이대목동병원 응급의학과 교수는 30일 인터뷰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진료 체계가 원활히 가동되고 있다는 발언을 현실과 괴리가 너무 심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남 교수는 응급실의 심각한 의료 공백 상황을 설명하며 현재 응급실이 의사 부족으로 위험한 상황에 직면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현 상황이 계속되면 응급실 폐쇄가 현실화될 수 있으며 전국적으로 의료 시스템이 붕괴될 우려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댓글 수 238. 베스트 댓글. 이렇게 철저하게 파괴해놔야 삶이 피폐해지고 외놈의 힘이 한국에서 득세하니까 저짓을 하는 겁니다. 저 놈은 술집이 아닌 이상 2시간씩 있을 놈이 아닙니다. 의사 양반 애초에 목적이 있는 놈이에요. 콩 심은데 콩 나고 파 심은데 팥 나는데 친일파 집구석에서 뭐가 나오겠습니까? 한동훈 의정 갈등에 심각한 상황 맞다도 돌다리 두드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30일 의정 갈등과 관련해 상황이 심각하다고 판단하며 의료개혁과 의사 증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2026학년도 의대 증원 유예 제한이 유일한 해결책이 아니라고 언급하며 당정 갈등에 대해 익명으로 지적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친윤계 권성동 의원의 비판에 대해 민심을 반영하는 것이 집권 여당 대표의 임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댓글 수 129. 베스트 댓글 한 방에 2000명 증원하자던 놈부터 끌어내리면 돼. 제대안이 유일한 정답이라는 것은 아니고 지금 상황이 심각하고 국민의 건강, 생명이라는 가치가 절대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돌다리를 두드려가며 정책이 이루어져야 한다. 국민 생명 문제다. 용산은 진짜 미쳤다.